자, 오늘도 돌아온 야식과 게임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밤 나를 달래줄 바로 그 음식은 신라면 건면에 진짜 소고기를 구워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밤 나를 달래줄 바로 그 게임, 데일리 판타지입니다. 협력작전 하나 보내놓고 음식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라면 건면이요, 상당히 인기가 좋잖아요. 근데 이게 바디감이 좀 부족하다면서 저는 먹어봤을 때 제 취향에는 맞았어요. 근데 남자분들은 신라면 블랙을 더 선호한다고 그래요. 거기에 약간 그 육수의 그 어떤 바디감이 바디감이 바디감 있는 그 느낌이 더 좋아서 그런가 보더라고요. 요거는 깔끔한 맛이잖아. 깔끔해.
깔끔해.
자, 오늘도 경기장, 우리 경기장 가서 구스마일의 결투 보시면서 어, 한번 먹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백구만이 됐어요. 음, 전투력 백구만. 야, 내가 이 백만 딱 넘는 순간에 진짜 와, 오늘 신라면 건면의 단점을 보완하여 진짜 고기를 구워서 넣어보자고. 그럼 그 깔끔함과 그 고기의 그 맛이 만나면 어떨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부엌으로 갑니다. 자, 먼저 라면에 물을 올리고요. 신라면 건면은 이 자체만으로 맛있죠, 솔직히. 옆에선 소고기를 굽기 시작하겠습니다. 램지 형님 그 소고기 굽는 그 굽는 영상을 제가 아주 유심히 보고 투하됩니다. 자, 왔습니다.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야, 이게 진짜 소고기면 아니야? 우육탕면? 예, 상대분 예, L 어? 예, 되게 약간 엘파판? 엘파판이었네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소고기 한 점. 야, 괜찮은데? 어떤 느낌이냐면 소고기를 한번 구웠잖아요. 뭐 원래 이럴 때 그냥 생소고기 넣어서 삶는 것보다 한번 구워서 들어가야 불맛이 살짝 나는 거야. 불맛이 살짝 나면서 어, 삶아질 때 라면 스프가 빼어든 거지. 그래서 라면 스프가 짭조름한 거야. 아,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. 국물. 어! 그 신라면 건면의 그 단점이라고 했던 바디감. 바디감 좀 살아났네. 어, 살아났다. 아. <laughs> <laughs> 아, 나 내가 생각하는 내 리액션이 너무 너무 진심이 담겼어. 제가 또 일주일 라면을 금욕했거든요. 이 순간을 위해 무조건 금욕하는 거야. 라면 일주일 금욕하다가 한번 먹어봐봐. <laughs> 이게, 이게 제일 맛있다 세상에서 진짜. 와, 진짜 소고기랑, 아, 자, 자, 잠깐만. 면발은 이렇게 해서 이거 어땠습니까? <laughs> 이게 행복이구나. <laughs> 이게 행복이야. 야식 먹으면서 게임 쫙 결투 풀리고. 아, 그래. 이게 사는 맛이지 뭐 뭐겠어? 뭐 있는데? 어, 좋습니다. 자, 파판인데, 어, 저 앞에 저 탱크 이름 뭐더라? 음, 저, 저 탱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롤랜드, 어, 롤랜드. 롤랜드 맞냐?
아니요, 뚱인데요?
그때 샬롯 판매할 때, 샬롯 뽑기 있을 때, 샬롯 안 뽑아 놓으신 분들이 정말 너무 후회를 하시더라고요. 진짜. 그 어떤 탱커보다도 샬롯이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. 아, 롤랜드 맞네. 롤랜드. 롤랜드 형. 저도 먹었으니까 우리 캐릭터한테 한번 줘봅시다. 맛있는 거. 요번에 이벤트 중인데요. 요 요리 재료들을 구해와가지고 요리를 만들어서 먹입니다, 얘한테. 그럼 얘가 어, 정말 지가 좋아하는 걸 먹여줬을 때 엄청 호감도가 올라가고 그 호감도로 재화를 얻어내는 그런 <laughs> 컨텐츠인데, 아, 재밌더라고요, 이거. 지금 제가 재료가 많이 없어가지고 랜덤 요리 한번 가봅니다. 야매 요리, 야매 요리, 야매 요리, 야매. 아, 소고기라. 야, 여기, 야! 실화냐? 소고기라면 여기 있네. 자, 소고기 라면 우리 또 한 젓가락 가야죠. 있네, 소고기 라면이. 근데 보통 우리가 소고기 라면 이러면은 그 소고기 맛 라면이잖아. 근데 이건 진짜 <laughs> 소고기 라면이야. 진짜 소고기랑 먹는 거라고. 와, 감동적인 맛인데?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일단 이건 소고기라는 어, 고급 재화가 <laughs> 들어가긴 하는데 어, 한 번쯤 사셔가지고 소고기를 소고기를 그냥 라면 국물을 삶지 마시고 소고기를 구우세요. 구우면 그 자체로 맛있잖아. 불맛이 들어가잖아. 그걸 투하하는 거야. 아, 구스마일 정말 요리 소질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이거 요리라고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. 자, 야매, 어, 야매 요리 요거 요리에 탄 거 같은데? <laughs> 먹어봅시다. 먹어봐봐. 육밖에 안 올라가. 어, 다 먹어 임마. <laughs> 다 먹어.
이게 지 맛있는 거 주면 이십일씩 올라가거든요, 요리 하나에. 근데 지금 하나에 육밖에 안 올라가네. 그래도 육 올라가는 거 보니까 먹을만 한갑다.
뭐야?
제 지난번 야식과 게임에서 신파게티 기억나시죠? 신파게티 먹으면 웃음밖에 안 나오는 그거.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. 맛이 없다고는 또 못하겠다 이랬잖아요. 딱, 딱 그 맛인가 보네, 제가. 어. 그게 야매 요리였지, 야매 요리. 또 요런 거는 또 요런 거대로 의미가 있어. 신라면 그 건더기 스프 안에 들어있는 버섯입니다. 아, 좋다. 자, 그러면 우리 빅토리아한테도 요리를 한번 만들어줘 봅시다. 아, 얘가 좋아하는 걸 못 만드네 지금. 야, 다이아 쓴다. 내가 다이아 쓴다. 자, 이벤트 상점에 가면
우리가 친한 사이라고 하지만 하리는
다이아로 입장권을 구할 수 있어요. 이벤트 모험.
어려운 의뢰야?
아, 파견권이 없어서 사냥 가야 됩니다. 자, 요런 어떤 필드가 있는데, 아이고, 요런 필드에 지금 막 보물들이 있죠. 이게 다 이제 식재료입니다. 싸워줘야지. 전투하면서.
遊んであげましょう。眠りなさい。
야, 국물 진한데? <laughs> 국물의 바디감이 장난 아닌데? 바디감이, 바디감이, 바디감이. 자, 여기 계란이 있네. 계란을 먹기 위해서는 그걸 지키고 있는 몬스터와 한번 붙어야 된다 이거지. 내 계란 내놔라 임마. 이러면서.
無限
야, 이 고기 있네, 고기. 아니, 고기 가져가면 왠지 소고기 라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 고기 내놔라. 자, 제가 지키고 있죠. 따버려. 나에게 고기는 소중하다. 자, 고기를 획득하는 동안, 야, 고기 봐봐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클리어 됩니다. 고기 여덟 개 구해왔다. <laughs> 아, 돼지고기구나. 멧돼지고기야, 그것도 멧돼지고기, 해산물, 밀가루, 치즈, 얼음을 가지고 왔습니다.
召さないのでしたら、
어, 야, 이것도 써. 저것도 한번 돌아야 되는데 입장권이 없어요, 지금 제가. 자, 돌아가기. 야, 맛있는 거 내놓으라고 막 툭툭 치고 있죠. 자, 네가 좋아하는 게 신기한 젤리 만들 수 있네. 신기한 젤리가 이십일 올라가더라고요. 이게 되게 좋아하는 요리입니다. 만들어보자. 아, 신기한 젤리.
아, 안 되네. 이게 홍차도 좋아하고 매운 꼬치 되게 좋아하고요. 소고기라면 정말 좋아하던데. 이거, 아, 이게, 아, 상급 소고기를 구해와야 되는구나. 아, 돼지고기. 그렇지. 멧돼지 고기로는 소고기 라면이 안 되지. 야, 그냥 젤리나 먹어라, 임마. 젤리 다 만들어줄게. 다섯 개. 야, 다섯 개면 질리겠는데. 다 먹어, 임마. 어, 호감도 백오, 백오 올라갑니다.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준다고 하네요. 아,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마지막 흡입. 구스마일도 오늘 십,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다. 음. 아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고 <laughs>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구스마일이었습니다.